국무조정실장님.
예.
실장님 월급이 2천만 원 되나요?
예?
2천만 원 되나요?
아시면서 왜?
안 되시죠? 그런데 14살짜리 부동산 임대업 사장님의 월급이 2천만 원을 받는다는 걸 모르시죠?
예, 모릅니다.
네. PPT 1번 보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자료에 따르면은 18세 이상 이하에 보십시오. 거기 미성년자 359명이 있고요. 이분들이 사업자 대표로 등록돼 있습니다. PPT 2번 두 번째 거 옆에 있는 걸 보시면 여기에 보면 10살짜리도 있고요. 12살짜리도 있고 가장 위에 보면은 14살짜리가 이제 대표로 등재돼 있습니다. 강남구에서 부동산업을 하면서 월 2,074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14살 아이가 강남에서 건물주고 사장님이고 강남 빌딩에서 또 월급도 받는다는 얘기예요. 현실적으로 미성년자가 학교를 다니면서 임대사업을 체결하고 세금 신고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예. 결국 부모가 대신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신해줘. 예.
예. 그래서 혹시 우리 정부에서 미성년자가 사업자 대표로 등록을 할 때 실제로 그 사람이 하냐 아니냐 이 부분을 검토합니까?
아마 뭐 제 기억으로는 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성년자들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가공인건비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경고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조세정의나 공정한 시장 질서나 측면으로 반하는 문제라고 생각되는데 동의하시죠?
예, 동의합니다.
혹시 관계기관에서도 미성년자 대표 명의로 급여가 지급되는 사례에 대해서 점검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예.
명백한 사각지대라고 보이는데 맞죠?
예.
PPT 3번을 보겠습니다. 이 빨간 테두리가 보이시죠? 2017년에서 2025년 똑같이 그 5명이 그대로 옮겨간 겁니다. 빨간 테두리 보이시죠?
예, 예.
빨간 테두리 5명이 2017년부터 지금까지 이대로 옮겨간 거거든요. 저희 제보에 따르면은 5명이 형제 자매입니다. 그리고 유명 셀럽의 자녀입니다. 이런 문제가 그대로 방치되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인지 다 압니다. 국세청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국무조정실에서 합동 실태조사 TF를 좀 만드셔라.
예.
그래서 이런 편법적인 부의 대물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세정의를 세워주십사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한번 저희가 뭐 들어갈 수 있는 부분 찾아보겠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으니까 국세청은 내용은 다 알고 있으니까 이런 일들이 없도록 좀 해주십시오.
예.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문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SDGs 아시죠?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가 지속 가능하다는 것은 우리만 살고 말 게 아니라 자식들도 살고 그 자식 자손들도 살고 이렇게 만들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요, 2015년에 유엔에서 5개 영역에서 17개 목표 그리고 169개 세부 목표를 만들었고요. 2030년까지 달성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의한 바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그런데 유엔 산하 그 네트워크에서 167개국 중에서 우리의 순서를 발표했습니다. 2019년에는 18위였습니다. 근데 올해가 몇 등인지 아세요? 34등입니다. 그중에서 환경 분야, 뭐 기후행동이라든지 해양생태, 뭐 이런 육상생태, 이런 환경 분야가 퇴행 중이라고 보고가 있는데 이처럼 퇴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정부는 어떻게, 왜? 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무조정실 업무죠, 이게.
예, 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이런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되고요. 특히 뭐 기후 관련해서 뭐 자원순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미흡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네, 제가 이유를 몇 가지 좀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속가능발전위원회가 있는데요. 그 위원회가 있긴 있습니다. 시군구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국무총리실에도 있을 겁니다.
예, 있습니다.
조정실에도. 근데 여기가 심의 자문기구에 불과합니다. 자문기구에 불과합니다. 이걸로 되겠습니까? 심의 의결기구로 격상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제 조직에 보통은 뭐 의무성을
너무 안이하게 저는 느껴져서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하여튼 저희가 좀
이거는 국무조정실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업무인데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시고 계시는 거 아닌가.
예, 예,
몇 가지 또 좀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게 있는데 이게 통계청에 통계 포탈이 있고요. 국조실에 포탈이 따로 있습니다.
예,
따로 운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예.
하나로 통합 운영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그 부분도 뭐
그리고요, 좀 우리가 법을 만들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수기 공론화장을 하게 돼 있는데 3개월 전에 개최 공고를 해야 됩니다.
예,
지난번에 5차 때 할 때는 일주일 전에 공고했습니다. 이것도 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럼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해관계자 의견 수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학계 중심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예.
법에서는 노동자, 청소년, 장애인, 시민단체 이런 전체적으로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편리하게만 형식적으로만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엔이 권고한 14개의 이해관계자 그룹이 있는데 여기 전체를 다 해서 뭐 내년이든 올해 하반기든 이런 공론화장을 열어볼 계획이 있으십니까?
그것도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아직 생각을 못 해보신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지적을 할게요. 지난 10년간 SDGs 보고서를 보고하게 돼 있는데 우리는 단 한 번 보고했습니다. 10년 동안 한 번. 실은 북한하고 똑같은 수준입니다. 북한도 한 번 제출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완전히 이 분야에서 후진국가, 공백국가로 남아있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것이 뭐 그냥 국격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나라인가?
1분 더 드리세요.
예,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우리 SDG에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기구도 국조실 내에 있는데요.
1분 더 드리세요.
뭐 좀 더 챙겨서 본래 목적들이 달성되고 또 저희가 국제적으로 이 선도 국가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속가능 발전이 우리가 선언으로만 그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는 이재명 정부에서는 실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법과 제도가 완비돼 있습니다. 근데 의지를 가지고 실행하고 있지 않다라는 지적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